안녕하세요. 소녀천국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임스타 카드랑 입츠 카드를 소개할 거예요. 아임스타 카드는 여기 들어있고요. 네, 아임스타 북을 샀는데 오늘은 북에 안 담고 할게요. 네, 아임스타 카드 미를 거예요. 이것도 미를 거예요. 이건 세라 거고요. 우리 거. 잘 안 보이시죠? 어, 잠깐만 높이 좀 하고 올게요. 네, 높이고 왔어요. 잘 보이죠, 이제? <laughs> 유리, 소라, <laughs> 루나. 이건 미미코코님이 주신 거고요. 원래 저거 갖던 거는 미미코코님한테 준 것도 있고 안 준, 안 드린 것도 있습니다. 근데 미미코코님이 다시 새로운 거랑 주셨습니다. 네, 세라, 미르. 잠깐만요. 네, 됐어요. 연두, 연두. <laughs> 이건 연두의 유니콘 옷입니다. 옛날에는 좋았는데 이젠 아니에요. 왜 세 개밖에 없냐면요. 미미코코님이 저 아임스타 카드 없을 때 주셨는데 잊어버렸어요. 루나. 이건 미르도 세트 있는 옷이고요. 비슷해요. 옷이. 근데 미르는 색이 달라요. 보라. 미르. 진짜 색이, 색만 다르죠? 아니, 아, 이것도 다르네요. 액세서리. 라임이 엔젤리 슈가예요. 엔젤리 슈가. 네, 다 있네요. 그럼 이제 이번에는 입체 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입체카드 루나. 이것도 미미코코님이 주신 거고요. 정리를 잘 안 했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했나? 어. 음, 이건 친구한테 받은 라임이 액세서리예요. 엔젤리슈가예요. 아마도 엔젤리슈가일 거예요. 이건 세라. 제가 만든 거예요. 입체카드. 이마트에서 팔아요. 세라. 연두. 똑같은 옷이 두 개 있어요. 사촌, 아니, 대한코코님이 한 개 주셨어요. 이건 제가 만든 거고요. 이것도 두 개 있어요. 대한코코님이 한 개 더 주셨어요. 네, 돌아왔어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